이번에 소개할 단지는 해링턴 스퀘어 신흥역, 지하 사 층, 지상 삼십오 층 규모, 아파트 천구백칠십이 가구, 오피스텔 이백사십 실입니다. 이중 아파트는 천삼백십구 가구 일반 분양하죠. 단지명에서 힌트를 얻으셨듯 이곳은 팔 호선 신흥역과 붙어있는 역세권 단지입니다. 일 단지 썬큰 광장을 통해 직접 연결됩니다. 아래는 분당과 판교가 있고 위로는 위례신도시, 강남권을 빠르게 갈 수 있는 위치죠. 또 단지 주변에 학교와 각종 생활 인프라 시설이 가까이 있습니다. 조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차가 없죠. 여기 평지입니다. 성남은 무시무시한 언덕이 많은 곳으로 소문난 지역인데요. 이 정도 넓이의 평지 찾기 어렵습니다. 단지 배치도인데 일 단지가 신흥역에 접해 있죠. 여기 선호를 더 많이 할 것 같고요. 그래서 일 블럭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고층은 조합원들이 많이 가져갔네요. 단지 안 곳곳에 조경에 신경을 많이 쓴 점도 찾을 수 있고요. 가든과 놀이터가 많이 보이죠? 평면 보면요. 오십구 에이 타입, 포베이 판상형, 맞통풍 가능하고요. 팬트리, 창이 있고 넓어 보이는 드레스룸, 대체적으로 선호도 높은 평면입니다. B타입은 타워형인데요. 다용도실이 A타입보다 길어 보이고요. 현관 양쪽에 신발장이 있는 것 같아요. C타입도 타워형, 여긴 알파룸 같은 가족실이 있네요. C타입과 D타입 모두 거실이 아닌 침실 삼에 양창이 되어 있습니다. 두 타입 모두 드레스룸이 창이 있어서 좋아 보이고요. D타입은 침실 삼이 좀 크게 나왔습니다. 칠사는 가구수가 많지는 않지만 모두 일 블럭에 위치합니다. A타입은 판상형 알파룸이 보이고요. B타입은 타워형 드레스룸이 길게 배치되어 있고 창문이 있습니다. 욕실 일과 이가 이렇게 있고요. 침실 삼이 이에 비해서 크고요. 양창이 있습니다. 조금 독특한 구조인 것 같아요. C타입은 팬트리나 알파룸이 없지만 반면 다용도실이 넓어 활용도가 높겠네요. 침실 일은 발코니와 여기 창이 있죠. 팔십사 에이 타입, 선호도 높은 전형적인 포베이 판상형 알파룸 있고요. B타입은 타워형, 여기도 알파룸 있습니다. C타입은 팬트리 있고 다용도실이 정사각형으로 반듯하네요. 드레스룸은 B타입에 비해 커 보이고 창문이 있네요. 모집 공고 보면 성남시 일 년 이상 거주자에게 우선, 전매 제한 일 년, 거주 의무 기간 없고 비규제 지역입니다. 아파트는 두 개 블록인데 블록 선택은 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꼭 일 블록에 가야겠다고 하면 그 블록에 나온 주택형을 고르셔야 합니다. 분양가는 오십구 제곱미터 최고가는 구억 오천구백삼십만 원, 중간층으로는 구억 삼천만 원 선입니다. 칠십사 제곱미터는 십사 층 최고가 십일억 천사백만 원, 팔십사 제곱미터 분양가는 십일억 삼천육십만 원에서 최고가 십이억 구백이십만 원까지 있습니다. 일 블럭이 신흥역과 가까이 있어서 선호도가 높다고 하지만 팔십사 제곱미터 이백오 동은 이 블록이라 해도 신흥역과 가까운 편이라 인기가 많을 듯합니다. 주변 시세 보면요. 이천이십이 년 입주한 신흥역 하늘채 랜더스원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최근 실거래가 구억 육천오백만 원, 대장주죠. 산성역 포레스티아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십억 오천만 원 거래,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는 팔월 십삼억 천만 원 거래도 있었습니다. 해링턴 스퀘어 신흥역, 상한제 적용받는 강남이나 공공분양 단지처럼 로또급 분양은 아니지만 그래도 분양가 메리트를 가진 단지로 보여집니다. 입주 시점에는 주변 단지와 비교해서 신축 메리트를 가져가고요. 또 앞으로 신흥 일 구역과 수진 일 구역이 개발이 되면 지금 나오는 아파트 분양가가 괜찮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특별 공급이 일반 분양의 절반가량 나오고요. 신혼부부가 물량이 가장 많죠. 신혼특공은 이 세 미만 신생아가 있는 집이 유리하고요. 다자녀도 자녀 두 명 이상이면 자격 요건 됩니다. 다만 당첨자 선정에서 배점을 보는데 영유아, 미성년 자녀가 많으면 좋습니다. 비규제 지역이라 일반 공급 일 순위는 세대원 유주택자 가능하고요. 청약통장 십이 개월 이상, 경쟁이 있을 때는 성남시 일 년 이상 거주자가 우선입니다. 그리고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물량이 나오기 때문에 가점과 추첨제 비율은 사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입니다. 특공은 이십삼 일 월요일, 이십사 일 화요일은 일 순위입니다. 당첨자 발표는 시월 이일 해링턴 스퀘어 신흥역 단지 분석과 입주자 모집 공고 살펴봤는데요. 내 집 마련 계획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청약홈티비였습니다.